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려옵나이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성일을 맞이해서 주의 백성들 우리 앞에 나와서 경배를 드리오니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서 우리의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추운 일 가운데도 우리 건강을 축복하시고 또 감기 걸려 항상 우리를 지켜보아주시고 또 코로나가 또 아직 소멸되지 않아서 또 많은 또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항상 우리를 지켜보아 주시옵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시고 나라가 안정되고 평안하고 경제가 발전하고 남북 통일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국민들이 다 행복하고 복된 사람들이 되시옵시고 올해는 꼭 남북 통일과 8천만 민족과 그 우리 염원들이 다 성취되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통일될 때는 꼭 사원칙에 따라서 평화통일, 자유통일, 흡수통일, 민주통일, 복음통일 되게 해 주시옵시고 또 우리 또 한국 기독교가 또 세계기도 종주가 돼서 세계 선교하는 나라가 되고 우리 또 이제 북한교회 재건운동 일어나게 해주시옵시고 평양이 제2예루살렘 성이 돼서 믿음의 성령 세례받는 땅이 되게 해주시옵시고 또 세계기도 종주국가라서 하나 또 세계의 복음하는 그런 또 그런 본부가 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새양교회가 또 마지막 때 큰 역할을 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 때 쓰임받는 믿음의 큰 그릇들이 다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세우신 좋은 능력을 붙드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잘 증거해서 또 이제 또 언택트 비대면으로 또 하나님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도 다 은혜가 다 많이 되게 해주시옵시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과 똑같은 그런 은혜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루속히 소멸과 소멸돼서 정상적으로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축복해 주시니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렇게 세상은 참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죽기도 하고 많은 사람도 또 이제 원치 않는 그런 또 병 때문에 또 고생도 하고 그런 상황에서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그 좋은 그런 운때를 맞이한 그런 우리 복된 사람이 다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운때를 다 맞이하라. 영어로 하면은 Arise shine, 일어나서 하나님을 맞이하라. 자, 새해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때가 이제 우리에게 왔습니다. 우리가 현실 상황 보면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불안하고 환경이 그렇게 상황이 좋지 않지만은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우리에게 참 하나님의 그런 좋은 운때가 우리에게 왔다. 원칙적으로 하면은 2020년도 작년에 우리가 남북 통일합니다. 70년. 70년이 되면 다시 회복되리라. 그렇죠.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건 언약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바빌론에서 70년에 해방되어 돌아온 것 같이 우리 남북 분단도 70년 만에 통일된 해가 작년인데 왜 작년에 통일이 잘 안 됐는가? 우리가 영적으로 그만큼 우리가 기도를 못했다는 뜻입니다. 또 올해는 우리가 분발해가지고 통일과 남북 통일과 8천만 민족 복음화 그 염원을 성취하는 그런 좋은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이 주신 때는 우리에게는 천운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천운, 하늘이 주신 거 아니면 이런 일이 없다. <laughs> 하늘이 주신 그런 운이 우리에게 다가왔다. 참 그런 행운이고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때를 아는 것은 기회를 그런 얻는 겁니다. 사람의 기회는 그런 행운이고 축복입니다. 그런 천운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회예요. 그래서 오늘 Arise shine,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등불을 밝히라. 하나님이 큰 축복을 가지고 온다. 일어나서 다 불을 밝히라. 그렇죠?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큰 행운의 축복의 기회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는데 빨리 일어나서 우리가 밝은 빛을 비추고 등불을 밝히고 주를 맞이하는 그런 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세계를 주시고 또 좋은 기회까지도 은혜의 때, 축복의 때, 영광의 때, 좋은 기회 때까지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할 말이 딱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려옵나이다. 오늘 우리가 힘차게 우리 금년 1년 동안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좋은 때를 주시고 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려옵나이다. 계속 우리 입에 그것을 우리가 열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람이 어두우면 참 사는 것이 힘듭니다. 빛을 하나님 밝혀줬다. 하나님 빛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정말로 한량없이 기뻐하고 우리가 즐거워하는 그런 우리 해가 이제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과 그 때를, 희망찬 그런 새해를 우리가 큰 기대를 가지고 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출발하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새해를, 희망찬 새해를 십자의 신앙으로 더욱더 우리가 굳게 무장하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절대 소망으로 더욱더 전진해가는 그런 정말로 우리에게는 천운이 다가온 그런 좋은 해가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Arise Shine, 이건 모든 기독교 국가에서 다 그런 어떤 했던 그런 믿음입니다. Arise, Arise shine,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방은 네 비치는 광명으로 나오리라. 빛을 비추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이리로 모여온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밤에 불을 밝게 봐보죠. 벌레가 얼마나 많이 모여듭니까? 세상 모든 살아있는 그런 미물까지도 빛으로 다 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또 한국 기독교와 또 우리 새양주 교회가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의 빛을, 영광의 빛을 우리가 밝히 비추면은 모든 그런 생명체가 다 이곳으로 모여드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운때가 왔습니다. 인생의 역전의 기회입니다. 뜨는 별이 됩니다. 우리는 역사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원방에서 얻고 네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사람이 가장 기다리는 손님이 자녀들입니다. 딸 아들들. <laughs> 딸 아들들이 오면서 많이 가지고 오는 겁니다. 딸들은 안기어 오기도 하지만 안고 온다는 겁니다. 막 자녀들을 많이 낳아서 안고 오고, 또 이제 아들들은 원방에서 또 큰 그런 또 재물을 가지고 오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자체가, 대한민국이 올해 큰 축복을 받습니다. 대한민국이 올해는 강성대국 부강병 그런 축복을 받는 해입니다. 앞으로 경제 대국이 되고 군사 가국이 되고 문화 선진국이 되고 선교하는 대국이 됩니다. 하나님 왜 대한민국에 그렇게 축복을 많이 주시는가? 세계 선교하는 나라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영국과 미국보다도 선교사를 더 많이 파송합니다. 이번에 통계가 선교사가 23,000명. 우리나라 지금 나가 있는 선교사만 23,000명.
그러니 영국, 미국은 한 10,000명대, 11,000명 정도, 10,000명대 수준인데 대한민국 선교사는 23,000명 현재 나가 있습니다. 저 영국과 미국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이 나갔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는 저 영국과 미국의 두 개 합친 것보다도 더 큰 그런 또 부강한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근거라는 겁니다. 왜 영국이 대영제국이 태양이 지지 않는 나라, 세계가 그렇게 다 영국 땅이 되었느냐? 그때 영국이 세계 선교의 종주국가 됐어. 미국이 왜 저렇게 그렇게 세계에서 제일 그렇게 강한 나라고 부자 나라가 되느냐? 선교의 중심지라니까요. 자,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세계 선교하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강성대국 부강국의 축복을 주시고 경제대국, 군사강국, 문화선진국, 선교의 대국이 되고 기술대국, 수출대국, 세계적인 그런 인프라를 구축한 그런 강한 큰 나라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많은 것을 지금 현재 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 더 크게 완전하게 세계 초일구가 되고 최대 채권국가 되고 세계 경쟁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은 국인 융성하고 국태민안에서 국이 성장하는 나라가 돼서 세계 모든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다 좋아하고 기대하고 고대하고 바라고 그런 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술 문화 부분에서도 대한민국의 선진국이 돼 있고 또 이제 의료 부분에서도 그렇죠. 대한민국 의료복지제도는 미국이 부려하는 나라고 또 이번에 K-방역도 세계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앞으로 이 대한민국은 태평성대, 태평성국, 태평성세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그런 참 복 있는 나라가 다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 된 건 참 너무나도 큰 영광이고 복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큰 행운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주신 운때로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때 네가 보고 희생을 발하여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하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풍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재물이 다 네게로 옴이니라. 막 이제 대한민국 국력이 세계로 뻗어나가지고 세계 그런 초일구가 되고 최대 채권국가 되고 세계 경쟁하는 나라 되고 세계적 인프라를 구축한 그런 나라가 돼서 경제대국, 군사강국, 문화선진국, 수출대국, 기술대국, 선교의 대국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특별히 경제대국, 이 강성대국, 부강병의 축복을 주셔서 세계 선교 나라를 삼았는데 이것을 보고 세계 기독교 종주국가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못했는데 올해는 2021년도는 남북 통일되는 해가, 그래서 북한 교회 재건운동이 일어나고 평양이 제2의 예루살렘 성이라 그럽니다. 평양이 늦은 빛 성령의 세례를 받는 땅이 되고, 이 한반도가 세계의 중심지가 허브가 돼서 세계 만민들이 모이는 그런 나라가 되고, 세계 기도 종교에서 영적 이스라엘 대편성을 한다는다. 영적 이스라엘 대편성을 뭐냐면 세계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 나라로 편성된다 그래요. 영적 이스라엘이요. 이제 인류 통합, 종교 통합, 영토 통합, 그다음에 문화 통합, 사상 통합 다 통합이 됩니다. 통일됩니다. 그 통일되어질 때 그때 메시아가 이제 오는 것이야. 메시아 왕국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역사적으로 있었던 것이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 제국. 이스라엘이 AD 70년에 나라가 망해가지고 디아스포라 로마 제국으로 흩어졌는데 그 끝으로 흩어져도 로마 제국을 갖다 정복하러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바빌로니아에 정복돼가지고 포로로 다 끌어갔는데 실제 포로로 가이고 바빌로니아를 그런 장악하러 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바빌론 가가지고 노예가 돼야 되는데 노예 안 했어요. 상류층에서 상류층에. 귀족들이야, 귀족들. 아하와 강가에서 버드나무 밑에서 그들에서 매일 율법을 공부하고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예배 드리고 그래요. 예루살렘에 있을 때는 맨날 제사만 드리는데 하나님이 이제 제사 그만 드리고 바빌론에 가서 예배를 드리라. 그러니까 예배로 팍 바뀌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망해가지고 바빌론으로 포로 잡혀가지고 포로가 아니고 바빌론을 갖다가 우리가 지배하러 간 거예요. 이스라엘이 AD 70년에 망해가지고 로마 제국의 디아스포라에 그걸 흩어진 것이 아니고 로마 제국을 갖다가 지배하러 가는 거예요. 그 로마 제국 기독교 국가가 된 거예요. 이스라엘 종교를 가지고 로마 제국을 기독교 국가로 만든 겁니다. 지금도 미국이 큰 나라지만은 미국을 주동하고 있는 움직이는 사람들은 다 유대인들이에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죠. 평양이 제2 예루살렘 성입니다. 늦은 빛 성령 세례를 받아요. 이 한반도가 세계 중심 허브가 돼서 기독교 종교가 돼가지고 이제 세계를 갖다 다 이제 복음으로 우리가 통일하는 인류 통합, 종교 통합, 영토 통합, 사상 통합, 문화 통합 다 통합하는 그런 시대가 오는 겁니다. 그걸 누가 할 거냐? 그 대한민국이 하는 거예요. 왜 대한민국이 해야 되나? 현재 세계기도 종교국가라니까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큰 영광의 때, 축복의 때를 줬다는 겁니다. 그걸 지금 국민들, 대한민국 사람들이, 기독교가, 대한민국 기독교가 그것을 잘 그걸 갖다 이해하지 못해요.
우리는 크게 기뻐하고 즐겨야 됩니다. 올해는 하나님 운때를 맞아가지고 국가적으로도 그런 부강한 나라가 되어지고 우리 또 기독교 국가도 다시 부흥되어지고 통일이 되어지고 늦은 비 성령 세례를 받는 땅이 되고 대한민국 기독교 세계기도 종주가 되고 그 중에서 새양주교가 중심적 역할을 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인들이 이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이 되거나 뜨는 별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중요한 큰 운때를 맞은 그런 우리 교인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교인들은 올해 이제 복을 받아가지고 막 이제 열방의 재물이 바다의 풍부가 막 이제 들어옵니다. 새양주교회 우리가 맨날 듣는 그런 설교인데요. 전 성도가 다 사장되고 회장되고 부자되고 갑부되고 재벌되고 백만장자, 억만장자, 천수고 만수를 줄줄이 나고 자사손손이 복을 받고 자손만대 명문이 가문들이 되고 시대마다 인물들이 나오고 지도자가 나오고 부자가 나오고 또 교인들이 다 입신처사 다 높은 양반이 돼서 다 금이 한양하면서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세계에서 제일 목사가 많이 배출되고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고 교회를 제일 많이 세우고 마지막 때 지역복음화 민족복음화하는 그런 중심적 역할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단법인 우리 대한예수교 총연합회, 세계기도 총연맹, 새합동교단총회, 우리 모든 그런 영적인 복음 활동하는 그런 모든 조직과 시스템과 인프라가 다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는 남북 통일과 8천만 민족 그 염원이 성취된 그런 중요한 하나님의 그런 때입니다. 남북 통일의 사원칙, 평화통일 절대 전쟁 안 납니다. 평화통일, 자주통일, 육자회담 절대로 필요 없습니다. 육자회담, 자주통일, 평화통일, 자주통일, 흡수통일, 민주통일, 복음통일 됩니다. 공산주의 절대 안 됩니다. 그다음 북한 교회 재건운동이랍니다. 북한 교회가 원래 한 5만 개, 남쪽이 한 6만 개, 남쪽 기독교를 한 6만 개 정도 보더라고요. 그러면 정확한 통계가 잘 안 나니까 자꾸 교회가 많이 또 있다가 없다가 또 자꾸 소멸되고 또 개척하고 또 문 닫고 개척하고 문 닫고 하니까 정확한 통계가 잘 안 되는데 한 6만 교회를 매년 통계를 해보면은 그 정도로 나온다니까 6만 개, 그럼 북한이 조금 인구가 적으니까 한 5만 개 교회. 북한 5만 개 교회가 재건동 되어지고 또 이제 김일성 우상이 3만 7천 개 되는데 그걸 다 이제 하나님이 다 없애야 됩니다. 다 헐어야 됩니다.
교회에 있는데 반드시 거기에는 어떤 그런 우상에 관계되는 그런 우상 숭배하는 그런 신당이나 사당이나 신전이나 이런 우상을 다 철거해야 됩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그런 사상 문제가 이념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종교 문제예요. 그 하나님 반드시 그걸 없앱니다. 평양이 제2의 예루살렘성. 그는 신학교 간 사람은 그런 하루에 한 번씩 듣는 이야기입니다. 평양이 제2의 예루살렘성. 북한에는 성령 세례가 두 번 받았습니다. 원산 1904년 동안 원산 성령세례, 1910년 평양 성령세례, 성령세례를 두 번 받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한 번 받는데 왜 평양 두 번 받느냐? 그것이 늦은 빛 성령세례, 이른 빛 성령세례. 그래서 두 번 받았다는 거예요. 앞으로 평양이 늦은 빛 성령 세례 받는 땅이 됩니다. 이 대한민국이 세계 중심지가 되는 겁니다. 이 한반도가 세계 중심이 돼서 세계 만민들이 모이는 땅이 되고, 그래서 세계 기독 종주가 되고 영적 이스라엘 대편성하는 나라 된다. 영적 이스라엘 대편성을 어떻게 하느냐? 초막절 성회를 가지고 한다는 겁니다. 초막절 성회가 무슨 날이냐? 그는 안식일입니다. 주일날. 주일날 외국 사람들이 다 오면은 다 예배 참석하면은 그 자리에서 복음 전해져 예수님 영접시키고 세례주고 그다음 성령기로 impartation하고 싹 해가 보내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 이스라엘 대편성이에요. 세계 만민들이 열방의 사람들을 갖다 성결케 되어져 가지고 예수의 피로 다 씻음을 받고 성령 기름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고 완전 세례 받아가지고 기독교 신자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돌아가는 거예요. 세계 기독교 종교가 영적 이스라엘 대편성을 어떻게 하느냐? 초막절 성회를 통해서 한다. 초막절 성회라는 말은 안식일이 초막절입니다. 안식일날 다 외국인들이 오면은 예배 드리고 전부 다 복음 전에 영접시키고 그 다음에 세례받고 성령기로 impartation하고 성령 불 받고 그래가지고 관광 마치고 돌아가면 다 기독교 신자 됩니다. 지금 세계 인구가 다 78억이 하더라고요. 최근 통계에서 78억. 78억인데 100% 다 오지는 못하더라도 그냥 못 온 사람은 선교사 나가면 하면 되고 오는 사람 해도 앞으로 한 20, 30, 10년 내지 한 20년 동안에 예수님 재림의 때가 이제 더욱 가까이 오기 때문에 오래 너무 시간을 갖다가 잡으면 안 됩니다. 빨리 10년 내지 20년 내에 빨리 결판내야 됩니다. 인류 통합, 종교 통합되고 영토 통합이 돼서 그것이 왜 통합이 되느냐? 메시아 왕국이 도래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면은 예수님이 다스리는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와 성소를 회복한다. 시온주의 운동이라는 말이죠. 시온주의 운동이라는 것은 그 유대인들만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독교가 하는 것이 시온주의 운동이야. 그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백성과 나라를 갖다 준비하는 거야. 나라와 성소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야 메시아 오실 것이요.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가 메시아 왕국에 도래해서 나라와 성소를 회복하는 한국 대한민국과 한국 기독교를 우리가 준비해가지고 그래서 예수를 맞이하는 그런 하나님의 운때를 우리가 이제 얻었다는 겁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우리가 절대로 우리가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2020년 새해는 반드시 이것을 목표 달성 임무 완성해서 영광 돌리는 그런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도 특히 또 우리 새양교회가 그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됐습니다. 우리 교인들이 이에 다 쓰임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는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그런 좋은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새양교회 이렇게 중요한 그런 임무와 또 우리가 또 역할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명 잘 감당해 주시고 영광 돌리게 해주시고 꼭 하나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그런 좋은 해가 되도록 주어 도와주옵소서. 올해는 꼭 남북 통일되게 해주시고 8천만 민족과 그 염원이 성취되게 해주시고 빨리 코로나가 소멸되게 해주시고 우리 또 대한민국이 강성되고 부강국의 축복을 받게 해주시고 앞으로 경제되고 군사강국, 문화선진국, 기술되고 수출되고 돼서 세계 선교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또 세계적인 인프라를 다 구축해서 세계 초일류가 되고 최대 채권가 되고 세계 경쟁하는 나라가 되고 국운융성 국태민안에서 국이 성장하는 나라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태평성대, 태평성부, 태평성세를 이루면서 부귀 영화를 누리게 해주옵시고 우리가 또 이거 인류통합, 종교통합, 또 영토통합, 메시아 왕국을 우리가 또 준비해서 나라와 성소를 회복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준비된 그런 해가 되도록 주어 도와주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돌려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